어, 됐다.
와우.
아, 야, 그래도 창수 생각보다 이번엔 빨리 됐다, 야. 좋아.
뭘 빨리 돼 뒤지게 기다렸는데.
<laughs>
야, 지금 우리 뭐야, 몇 분 기다린 거야 이거?
야, 어차피 관우 기다려야 되는데 관우 어디 갔냐고.
아, 근데 얘는 전화도 안 되잖아.
어디 갔겠지.
야, 근데 이거 핸드폰으로 스팀 배그
음.
모바일 배그?
다들 그거 까는 게 편해?
개불편해.
난 안 깔고 그냥 잘 쓰는.
나는 이거 왜 깔았었냐, 씨발.
모자라니까.
인정하긴 해.
<laughs>
인정하긴 해. 어.
너 없어?
아, 힘들다. 담비 가도 되냐, 얘들아? 예, 미안하다.
꺼져. 갔다 와.
미안하다.
갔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갔다 와. 갔다 와. 야, 잠깐만. 야, 관호 전화 좀 해봐.
아, 이제 된 거 아니야?
나 얘 번호 없어. 얘 저번에 나 차단해가지고 나도
아, 진짜 있는데.
야, 창수야!
지웠어. 갔어, 담배 피러.
아이, 씨발, 샀는데!
아, 어차피 관호 기다려야 되잖아.
맞아, 관호 기다려야 돼.
아, 핸드폰 존나 어렵네, 씨.
야, 관우는 도대체 어디 갔어, 그래서?
관호 전화 좀 해봐. 나 얘 번호가 없어.
관호 전화할 사람.
어, 핸드폰 고장났어.
난 저번에 관우가 날 차단한 것 같던데.
나도 관호한테 차단돼 있어서 나도 지웠어, 걔.
어, 나도 차단돼 있는 거 아니야?
아, 넌 안 돼 있을걸? 넌 저장이 안 돼 있어서 차단 안 돼 있을걸?
그럼 안 돼.
저 새끼 아까 나 롤 차단해가지고 오늘 친추했잖아.
그럼 안 되는 뭐야? 야, 그거, 야, 그거 지금 관호 없어서 얘기하는 건데 그거 네가 차단했던 거다.
야, 그냥 보이스톡을 해봐. 보이스톡은 할 수 있겠지.
아, 나 관우 전화해볼게. 나 번호 있어.
저 새끼 있는데 컨셉이야, 말 안 하는 거야.
안 받는데?
야, 너도 차단인가 보다, 야.
야, 한 명씩 해보자. 나 보이스톡 해볼게.
차단 안 된 사람. 어, 뭐야, 나 차단 안 했네.
난
여보세요. 너 어디야? 마실 거 좀 사왔다고? <laughs> 말을 하고 가, 이 개새끼야.
어,
얼마 남았는데? 뭐 3시간? 아니, 용량 얼마 남았는데?
아,
반?
야,
예. 예.
창수랑 관호 끼는 순간 게임이 힘드냐, 이렇게.
어.
내 거 했어?
어, 했어.
했대.
조용히 있어, 너 그냥.
좋으면 갔는데.
알겠어.
오케이.
아, 거기 PC방 그래도 니거 지금 8기가 램보단 좋을 거 아니야.
나는 조용히 하고 있어.
아무리 그래도 PC방인데. 어.
아,
아니, 얘 컴퓨터 좀 바꾸라고 해봐. 존나 느려 컴퓨터 진짜.
야, 컴퓨터 없는 애 있어. 조용히 해.
맞아.
<laughs>
창수 컴퓨터 없어?
어.
없어. 사줘.
<laughs>
오.
이게 뭐냐 도대체. 배그도 사달라고 하고 컴퓨터 사달라고 하고.
야, 나 그렇게 갑자기 사줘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미친놈이네 저거.
아우.
아니야, 니 얼마나 남았어?
반, 반.
아이.
야, 관우야, 그거 반이 된 게 아니라 이제 니 디스크 용량 확인하는데 반 찬 걸 거야. 그거 하고 설치도 따로 해야 돼. 설치가 더 빠르긴 하겠다 근데.
아, 야.
니네 스쿼드 한두 게임 하고 관우 설치 다 되면은 6인큐 하자 그때.
아이, 들어가.
6인 큐가 돼?
커스텀 게임 한다니까?
커스텀 안 되잖아, 커스텀.
<laughs>
와,
야, 창일아.
야, 야,
좀 생각을 해.
야, 찬물 먹어, 찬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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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보는 진텐 빡침이다.
빨리 가서 찬물 먹어. 죽을로 하잖아.
커스텀이 뭐야?
꺼져, 그냥.
그냥 영어 배워 가서.
아니 씨발. 사설게임, 사설게임. 너 사설게임이 뭐야 할 거지
아, 야,
오, 오, 들어가진다.
이제.
아니, 저 네이버에 찾고 있어.
오.
<laughs> 몰래 해봐.
와우, 들어가진다.
뭐야, 뭐야. 야, 스펠링 알지?
야, 사설 게임 한글인데 꼭 스펠링이라고 해야 돼? 철자라고 하면 안 돼? 아니야, 됐어, 꺼져.
<laughs>
닉 뭘로 할까?
저리 가.
닉, I love 지누.
아, 좆대로 해, 그냥.
아이러브주는 니 거잖아.
야, 그냥, 야.
야, 관우야, 너 개인 통화 받아봐. 뭐 너 지금 뭐 어떻게 설치하고 있나 화면 공유 좀 보게. 이걸 안 받네? 아니, 통화 받는 법 알려줘야 돼 이거?
야, 관호야, 너 있지?
관호 여기 없어 지금.
아, 저 새끼 또 어디 갔어?
없어. 이제 마실 거 사러 갔으니까 먹을 거 사러 갔겠지.
아, 이 새끼 지금 뭐 어디 갔지? 말 좀 하고 사라지라.
장수야, 이런 데 가라고, 이런 데 가라고, 이런 데 가라고.
어? 이런 데가?
아,
이런 여기 1번 가,
오케이.
너 그냥, 야, 너 리조트 내려.
1번.
리우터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리우터 확인.
아, 리조트 가서 몇 명인지 확인하고 그냥 죽으면 돼.
여기 가라고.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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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 창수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열로 가.
오케이.
아, 성일 오늘 드림 못 치겠네 이거? 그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오늘은 안 돼.
얘들아, 나 방송
아?
어?
중이니까 비방용 드립 그런 거 치면 안 된다. 인종 차별 드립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원래 안 했어.
아, 그래서 안 했어.
원래 안 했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인종차별 드립 이런 거 안 되라고 하면 우리가 평소에 그러고 사는 거 같잖아.
그러고 살잖아, 근데.
그니까.
<laughs> 말이 과하네. 우리 얼마나 올바르게 살았는데.
야, 야, 확 해버려?
아, 그거
아, 미안해.
해봐라, 해!
없어도 돼. 아,
잃을 게 없어, 잃을 게 없어, 잃을 게 없어.
뭘, 하지 마,
해봐라,
미안해.
하지 마.
해봐라.
미안해. 아니, 도대체 관우 어디 가서 안 와 또?
있는데 컨셉 때문에 그래.
아니, 아까도 음료수 사러 나왔다며.
있는데 조용히 하고 있는.
그것도 아닐 거야. 사실은 그냥 보고 있었을 거야.
도대체 왜 그딴 컨셉을 잡는 거야 도대체?
지금
아, 그냥 관심 그냥 좀 줘.
네 방송 보면서,
관심 필요하대.
맞아. 빨리 뭐 좀 줘.
지금 네 방송 보면서 혼자 낄낄대고 있을 수도 있어.
전화 한 세 통 정도 해주면 받았네.
야, 너 어디야? <laughs> 뭔 바람을 쐬고 있어, 미친 새끼야. 언제 와? 아, 왜 나갔어 또?
이제 담배 끊어?
아, 숨 좀 쉬러 왔어, 숨 좀 쉬러.
쟤 담배 또 필?
담배 피러 갔어?
아, 뭐 담배야. 담배 안 펴.
와, 소재
담배 끊었어?
아, 또 바로 올라갈게, 바로 올라갈게.
담배 끄는 것도 컨셉이었네.
나 지금 2층이야, 2층.
너 지금 몇 층인데?
아니, 바로 같이 와, 피워.
아, 그래? 빨리 와. 야, 일단 그럼 이따 관호 말 좀 해줘.
어.
저희 단톡방에 몇 명이 사라진 적이 있거든요. 저 새끼들 때문입니다. 이 청일이라는 친구가 남중 남고 나와가지고요. 뇌에 필터가 하나쯤 빠졌어요 지금. 정수가 안 되는 친구라. 그래서 예전에 제가 관호한테, 야 관호야, 만약에 내가 방송에 청일이를 데리고 방송을 한다고 했을 때 내 방송이 몇 시간 얼마나 생존해 있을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여과 없이 하면은 30분 내로 그냥 가능하다 했거든요. 아, 30분도 길게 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아니 그래서 바람 쐬러 가는 애는 왜 도대체 오지를 않을까? 아, 전화해봐야겠다 또. 야, 너 바람 <laughs> 언제까지 쐬? 어디까지 갔어 너? 근데 왜 안 와 너? 야, 너 그 개인 통화 받아가 한번. 아니 너 이거 끊지 마. 너 이거 끊으면 안 받을 것 같으니까 너 끊지 말고 받고 끊어. 끊었네 이미. 여보세요? 야 관우야, 이거 turn on screen share 이거 화면 공유 좀 켜봐 너.
Turn on.
On screen share 통화 나가기 왼쪽 왼쪽에 있는 거 그거 누른 다음에 너 그 스팀 창 좀 보여줘봐.
뭐, 어.
야, 이거 심지어 설치 중이 아니라 설치 시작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보여? 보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네가 이 컴퓨터에 배그를 설치하기 위한 공간이 충분한지에 대해 지금 이 컴퓨터가 파악하고 있는 거야. 이거 다 되고 나면 그때부터 설치가 시작되는 거야. 근데 그건 금방 해. 그건 금방 한대.
그래?
그건 금방 한대.
알았어.
저 새끼 끊고 다시 갔네.
앞에 돌 뒤 왼쪽에.
여보세요, 애들아.
알아, 알아. 저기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저기.
아니, 애들아, 애들아.
어, 씨발.
왜?
6분 남았는데 지누 말로는 그거 아니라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6분 남았는데 어어어.
아니 그게 아닌 게 아니라 6분 남은 게 설치를 시작하기 6분 남았다고.
아니 <laughs> 씨발 뭐 원래 이래 이거?
관우 PC방 한번 가.
아니야 6분 뒤에. 아, 근데 이거 설치는 금방 해. 인터넷으로 받는 거라. 그건 금방 함.
그래서 결론은 몇 분 걸리는데?
알았어. 그럼 기다려보자. 한 5분만 남았거든 이건?
한 20분이면 될걸? 희망사항.
야 관우야, 너 저기 이따가 배그할 때 네가 청일이 입 단속반 해라.
네. 나도 감당 못하는데.
<laughs> 어.
아니 <laughs> 어 그거 알잖아.
새끼. 새끼.
저게 사람이 보통 말을 하면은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뇌에서 딱 말을 하라고 하지.
어.
아, 이 말을 해. 딱 이렇게. 근데 쟤는 그거를 가끔 건너뛸 때가 있어. 갑자기 그냥 무의식적으로 딱 나올 때가 있다고. 뭔지 알지?
가끔이 아니던데?
가끔이 아닌가?
나 하루에 걔 그 뭐냐 카톡으로 얘기할 때 보면 하루에 그냥 그런 모습밖에 못 봤는데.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그러면은 <laughs> 청일이 마이크를 꺼. 내가 청일이 하는 말 그대로 따라해서 필터 거쳐서 전달해줄게.
프리패스 15지네.
야, 너 얼마 몇 분 남았냐?
2분 55초. 어? 아! 제발.
왜?
2분 50초.
금방 될 거야. 그거는 금방 될 거야. 너 그 인터넷 속도만 빠르면은 설치는 금방 되거든?
아니, 미리 말을 하지. 이건 미리 딱 깔아놓는데. 지금 2분. 이거 시간 딱딱 맞게 가는 것 같은데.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괜찮아. 나는 괜찮아. 쟤네 시간만 좀 때우라고 해봐. 나 고양이 좀 만지면서 난 시간 때우면 되니까.
아니, 나는.
기다려봐. 나 이어폰 뺐다. 고양이 만지려고. 뿌요.
여보세요.
일로 와봐.
진우야.
내 멘탈 힐링을 위해서 넌 쓰다듬을 당해야 해.
뿌요야. 뿌요 맞나? <laughs> 진우야?
어? 어, 왜?
진우야.
어.
바람 쐬러 간 줄 알았잖아.
너 근데 바람을 왜 쐬러 나온 거야 도대체?
그냥, 아, 뭐, 과제 때문에 친구 잠깐 와서 전 과제만 주고 갔어.
너 담배 피러 나갔지?
아, 뭔 <laughs> 소리야.
너 집에 담배 폈지?
아, 아니야. 입에 대본 적도 없어.
뭐래 미친놈아. <laughs> 예전에 피는 거 봤는데.
봤다고? 잘못 봤네.
너 옛날에 담배 피는 애들 보고 담배 필 바에는 아스팔트 바닥을 씹어먹으라 그러지 않냐?
야, 진짜 그냥 도로에 아스팔트 뜯어먹지, 담배 필 바에.
그 얘기를 내가 이 얘기를 너한테 처음 들었던 것 같거든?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네가 아스팔트 바닥을 씹어먹고 있더라고.
아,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야, 저기 있는 애들한테 다 물어봐.
45초 남았다.
이제 설치가 시작이 되겠군요, 곧. 좋아요.
지누 오늘 마지막 방송 하겠네.
왜? 청이랑 같이 있어서?
방송 오래 했는데 쉬어. 오늘을 기점으로.
보내게? 너 사실 내 편이 아니라 그냥 너도 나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아, 아니 내가 왜 그래.
개새끼야. 야! 너 조심해.
야, 2초, 1초.
야, 화면 공유 켜줘봐, 관우야.
뭐야?
보게.
8초 뭐야? 3초. 아, 야, 저 뭐야? 아!
왜?
잠깐만. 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띠디링 띠디링 하면서 이거 계속 뜨는데 이거 뭐야?
아니, 화면 공유 켜줘봐. 내가 확인해줄게.
아, 그 디스코드 화면을 못 눌러.
너 또 뭔 컨셉을 잡은 거야, 또?
컨셉이 아니라 진짠데? 아, 씨발 안 눌려 다른 화면이. 플레이 이거 배틀그라운드 업데이트 도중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디스크 쓰기 오류? 아니 씨발 이거 다른 화면이 안 눌려. 이거 어떡하냐?
용량 부족이라는데?
용량 부족? 아닌데 한 200은 있는데? 혹시 배틀그라운드 250기가니? <laughs> 아, 170은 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뭐야?
응? 아무것도 안 눌려? Alt tab도 안 돼?
어.
그냥 지금 딱 니랑 그 통화하는 이 음성만 가고 화면에 아무것도 변화가 없어.
알탭도 안 돼? 화면 멈춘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잠깐만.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뤄야 돼, 천천히.
아니 왜 미친놈아 천천히 나랑 뭐야 폭탄 해체할 거야?
착하지, 착하지.
<laughs> 뭘 작게 이 새끼야.
야, 된다, 된다. 잠깐만, 뭐야. 여보세요? 지누야, 내 말 들리니?
어, 들려 들려 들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설치 중이야?
그냥 막 누르다가 뭐가 말이 떠가지고 눌렀는데 되는 것 같아.
어.
지금 밑에 배그 이거 아이콘 딱 생겼거든?
아, 배그 실행됐어?
진짜, 야, 켜졌어. 야, 배그 켜졌어.
배그 켰어?
지금 켰어, 지금 켰어.
아, 야, 저기로 가자, 저기로 가자.
야, 근데 기다려봐. 나 이거 또 Alt Tab 누르면 멈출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갈게.
어. <laughs> 뭘 천천히 말.
<laughs> 좀 어르고 달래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와.